서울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현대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이천십육 이십오 라운드 칠십구 번째 슈퍼매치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전반전은 서울이 일 대 영으로 수원에 앞선 가운데 마무리가 됐고, 어, 하프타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프타임이 이렇게 또 화려해 본 적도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네, 이곳이 이제 축구장인지 콘서트장인지 헷갈릴 정도로 열기, 그 분위기가 좀 바뀌었고요.
네.
자, 네.
아, 오늘은 이제 전인권 씨가 하프타임에 함께 하면서, 아, 그동안 그 하프타임에 그 서울 팬들이 걱정 말아요 그대라는 노래를 많이 불렀지 않습니까?
네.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이 노래는 함께 그냥 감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은 어, 전인권 씨가 지금 부르는 게 아니고 지금은 팬들이, 어, 자발적으로 부르는 거고요.
네.
네, 전인권 씨가 지금 무대에서, 어, 첫 곡 행진을 부른 이후에 두 번째 곡을 부르기 위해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선제골 나오는 장면입니다.
자, 네. 지금은 뭐 윤일록 선수의 어떤 개인 능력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네.
골키퍼 나온 걸 보고 감아찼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그 윤일록 선수에 대한 어떤 기대치를, 어, 충족시켜주는 최근 세 경기입니다.
네. 네, 뭐 백 퍼센트 넘어서 백이십 퍼센트 정도는 충족시켜주고 있는 요즘 윤일록의 모습입니다.
네, 윤일록이 시즌 이 호 골, 선제골로 만들어내면서 정말 이, 어, 궤적이, 어, 환상적이었습니다.
네. 자, 정말 아름답게 감겨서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고요.
네, 어, 서울 팬들을 들썩거리게 만들었던 슈퍼매치 오늘 경기의 선제골, 윤일록 선수가 그 주인공이 됐고요. 자, 이 골로 서울은 분위기를 확실히 바꾸면서 전반을 잘 마무리를 했어요.
네. 자, 이 서울은 어쨌든 좀 위험한 상황들이 있었는데 잘 넘겼고요.
네.
확실히 앞쪽에 무게감 있는 공격수들이 있다 보니까 좀 쉽게 득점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서울 월드컵 경기장 이 하프타임에 정말 그 플래시 응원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어, 정말 장관이네요.
어우, 네.
아, <laughs> 정말 앞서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콘서트장의 분위기 그대로입니다.
축구, 네. 네. 자, 축구장에 와서도 또 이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이채롭고 즐거운 경험일 것 같아요.
네. 어, 걱정 말아요 그대 그 원곡을 부르셨던, 어, 이 전인권 씨가 이제 운동장 위로 직접 걸어 나오고 있고요.
네.
경기장 이제 한 가운데서 걱정 말아요 그대를 모든 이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있는 또 관중들과 함께 해줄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의 아픈 기억을 모두 그대여 그대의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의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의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나 봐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나 봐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꾸었단 말이에요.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네, 어, 가수 전인권 씨의 걱정 말아요 그대, 어, 서울 팬들과 함께 부르는 아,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네. 네, 뭐 지금 뭐 관중이 한 사, 오만 명 정도 왔는데 뭐 압도를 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네. 어, 마음 같아서는 이게 완전히 그 암전된 상태에서 그 홀로 그 조명을 받으면서 부르시고 하면 더 멋있을 수도 있었겠습니다만 이 조명을 또 켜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laughs> 네.
네, 하프타임 시간을 어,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어,
맞습니다. 네.
이제 불이 이제 조명이 점점 이제 밝아오는 가운데서 서울 팬들과 함께 했고요. 어, 항상 이제 팬들이 그 스스로 불렀는데 또 원곡자와 함께 부르니까 또 그 의미가 또 새롭네요.
네.
자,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일 대 영으로 서울이 앞서 있는 가운데 홈팀 서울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리고 원정팀 수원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펼칩니다.